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삼 초
Yeah, fuck you.
자, 수류탄 갑니다. 딱 오 초 준다. 일, 오, 끝.
아, 놀래라. 어.
간다. 좋았어. 수류탄!
고양이 온다, 고양이 온다. 이거 미사일.
스나 째고 있다.
어디에? 서치 쪽, 서치 쪽.
그 지금 형 중고시장 형 거기.
오케이, 오케이. 나 들어왔다. 설악해, 설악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뭐야, 뭐야. 들어왔네? 하나 더, 하나 더. 두 명, 두 명, 두 명. 또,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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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바코드 형 거기 둘 있다.
하나 더 있어.
어시스트.
미션 성공.
아이.
레드팀 승리.
나이스. 아, 바로 갔는데.
전차 전차?
전차, 전차.
아.
아이고. 까비. 폭 많이 오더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네.
알겠어.
아무도 안 와?
그래, 개돌 맞다. 그래, 못 달리겠으면 여기서 포기하고 그냥 나가.
어, 폭 온다. 어, 아이.
한 명 있지 않아 여기?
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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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치 하나.
전차 둘 다운이다.
오케이.
나머지 다 컨테 같은데?
응. 서치 하나에. 중길, 중길. 서치, 서치, 서치.
야, 수류탄 간다.
서치 하나 다운이야.
야, 지금부터 정신력이야. 못하겠으면 여기서 포기하고 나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서치, 서치, 서치.
서치라고? 아, 서치네.
뭐야? 아,
어디 있어?
미션 성공.
이게 반샷이야?
뭐야? 어디서 나온 거야?
레드팀 승리.
어? 뭐,
나이스. 나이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하나 네 명이다.
센, 센, 스나 있다.
오케이.
스나 둘, 센 스나 둘. 아, 아.
어, 있다. 어, 반샷, 반샷.
아, 반샷.
야, 수류탄 간다.
센 반, 반.
야, 지금부터 정신력이야.
필, 필.
아,
마코딩
못하겠으면 여기서 포기하고
오빠야.
필.
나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전차설, 전차설.
맞아.
알겠다.
어, 센 봐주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센 하나.
센 하나 다운.
한 명 모른다.
하나 더, 하나 더, 센, 센, 센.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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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팔십.
미션 성공.
나이스.
나이스.
레드팀 승리.
잘해야
이제?
응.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아!
하던가.
됐다.
하나 더. 아이고. 어, 어, 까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임무를
나이스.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자, 수류탄 갑니다. 딱 오 초 전다. 오, 끝.
수류탄 투척!
아씨.
갑니다! 로켓탄!
Revenge shot.
나이스.
야, 야.
또 P, P 삼십.
내가 죽는다니.
어?
우리 팀 어디야?
어, 지금 미사일 쪽 보고 있는데. 아, 잠깐만, 컨테잖아.
응, 큰데야. 둘 다, 둘.
어, 미안, 미안, 미안. 아.
라플, 라플 피반.
어디 봐줄까? 중길 봐줄까?
아, 둘 다 온다. 둘 다 온다. 끝에, 끝에.
어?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큰일 났네.
좆됐다잉. 전차 갈 것 같은데? 쌉새끼들. 아니네.
와, 뚝심 있네.
와우, 형, RapGod, RapGod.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나 원래 수류탄부터 까고 시작해.
컨택 패스 없다.
수류탄 투척!
호버야.
일단 컨테 있다.
위에, 위에. 나이스. 야, 기지겠다. 기지, 기지. 야, 야. 기지 말고.
어디야, 형?
베란다 옆에 길. 베란다 길, 베란다 길. 바로 앞에.
미션 성공.